정석실력 13단원 연습문제 풀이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연립방정식을 풀어라. 1번 <clears throat> 1번에 있는 식은 먼저 이 식을 변형시킬 필요가 있습니다. 어떻게 하냐면은 여기에다가 는 k라는 임의의 상수를 정해놓고 시작을 하면 되겠습니다. 세 개의 식이 다 같은데 그것을 k라고 하는 거죠. 그러면은 이런 식의 세 가지 식을 얻을 수 있습니다. 자, 먼저 x 플러스 y는 5k, 그리고 y 더하기 z는 7k, 그 다음에 z 플러스 x는 8k라는 식을 얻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세 가지 식을 다 더했을 때 무슨 일이 일어나냐면은 2 곱하기 x 플러스 y 플러스 z는 20k라는 것이 나오고, 따라서 x 플러스 y 플러스 z는 10k가 됩니다. 그런데 두 번째 식에 의하여 x 플러스 y 플러스 z는 10이므로 우리는 k는 1이라는 사실을 알 수 있고, 이거를 각 식에 대입을 해서, 즉 대입을 했을 때 실제로 x 더하기 y는 5, y 더하기 z는 7, z 더하기 x는 8 이렇게 나왔으니까 x랑 y와 z를 구할 수 있습니다. 자, 2번. 이것은 식을 조금 어떻게 하냐면은 두 개를 빼주도록 할게요. 그러니까 x제곱 더하기 y 빼기 y제곱 빼기 x를 하면은 0이 될 텐데, 이거 식을 정리하면은 x 마이너스 y, x 플러스 y 마이너스 1은 0으로 인수분해가 가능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린 두 가지 경우로 나눠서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 x 빼기 y가 0일 때, 두 번째 x 플러스 y 마이너스 1이 0일 때.
그래서 첫 번째 경우와 두 번째 경우로 문제를 풀면 되는데, 그러니까 첫 번째 경우를 문제를 푼다는 거는 x는 y를 여기다가 대입을 하라는 거겠죠. 윗식 또는 아래식 어느 것에 대입해도 상관이 없으니까 하나를 정해서 대입하면 되고, 그거를 대입했을 때 한 문자에 관한 2차 방정식이 나옵니다. 따라서 그 2차 방정식을 풀면은 근이 두 개가 나오고, 여기에서 2차 방정식 하나, 여기에서 2차 방정식 하나, 그래서 총 2차 방정식이 두 개가 나오고, 그래서 결국 답이 네 가지가 나오게 됩니다. 네 개의 순서쌍이 나와요. 그런데 그거 말고도 또 이제 이런 게 있어요. 어떻게 하는 거냐면은 여기서 이제 y는 1-x제곱으로 바꿀 수 있고, 이것을 여기에 대입을 해주는 거죠. 대입. <clears throat> 이때 이것을 대입했을 때 식 자체가 어떻게 되냐면은 x 4제곱 마이너스 2x 제곱 플러스 x는 0 이렇게 나와요. 이걸 정리를 했을 때, 근데 이걸 이제 x로 묶고 x 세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1은 0으로 묶은 다음에 요것을 조립제법으로 인수분해하면은 x에 대한 4차 방정식이 인수분해가 되고 우리는 x를 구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x가 4개가 나와요. 4개. 그리고 x가 4개 나오니까 그에 따른 y도 구할 수 있겠죠. 이런 식의 방법도 있습니다. 대입하는 방법도 있고, 아니면은 두 식을 빼서 이렇게 인수분해 한 다음에 각 경우를 x-y는 0일 때, 그리고 x 플러스 y-1은 0일 때 이 두 가지 경우로 나눠서 문제 해결을 해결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2번 A, B 두 사람이 x, y에 관한 연립방정식 이것을 푸는데, 자, 누가 잘못 보고 풀 때는 항상 제대로 보고 푼 것이 무엇인지를 확인해 보면 돼요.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은 A는 small a는 잘못 보고 풀었으니까 요 식은 잘못됐지만 요 식은 제대로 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요 결과는 아래 식은 만족한다는 거겠죠. 다음 B는 small b를 잘못 보고 풀었다니까 이거는 아래식을 잘못 보고 푼 거고, 그러면은 요것은 위의 식에 대입하면은 제대로 답이 나온다라는 거죠. 그렇게 해서 A와 B를 구할 수 있습니다. 즉 A 가진 정보에서 B를 구할 수 있고, B가 알려준 정보를 이용해서 우린 small a를 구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A와 B를 구했으면 small a와 small b를 구하면은 연립 1차 방정식이 완성이 되고 그럼 옳은 해를 구할 수 있습니다. 다음 3번 x, y에 관한 연립방정식 이것이, 자, 이거가 x는 0, y는 0 이외의 해를 가지도록이라고 했는데, 자, 이거를 좀 잘 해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두 연립 방정식은 x는 0, y는 0이라는 해를 반드시 가집니다. 왜냐하면 대입을 해보면 알 수 있어요. 위에다가 대입해보고 아래 때 대입하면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근데 그거 이외의 해를 가진다라는 거는, 자, 연립 방정식, 특히 연립 1차 방정식은 두 직선의 교점의 좌표를 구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 교점의 좌표가 만약에 두 개 이상이 나온다. 왜냐면은 지금 하나의 교점은 나왔는데 이거 이외의 해를 가진다고 했으니까 두 개 이상이 되겠죠. 근데 두 개 이상이라는 게 무슨 소리냐? 그림을 잘 생각을 해봐요. 두 직선의 교점의 개수가 두 개 이상. 그러면은 이 말은 두 직선은 일치한다가 되겠죠. 일치. 일치해야 된다는 거예요. 즉 부정이 돼야 됩니다. 부정. 해가 무수히 많아야 합니다. 그래서 저 식을 정리를 했을 때, 자, kx, ks를 넘겨줄게요. 아, 요거는 오타 났네요. 여기 ks가 아니라 ky입니다. 그러면은 2-k x 플러스 5y는 0이 될 것이고, 그 다음에 3x 플러스 4-ky는 0이 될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무엇을 풀면 되느냐? 3분의 2-k는 4-k분의 5다. 요거를 만족한다를 풀어주면 되겠죠. 그러면 k값을 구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요거 자체가 이제 기울기가 같다는 건데, 실제로 여기는 상수를 비교할 수 없는 게 이미 0이거든요. 0분의 0이란 건 없습니다. 따라서 상수는 비교할 거 없이, 즉 얘네 둘은 어차피 원점을 지나는 것이기 때문에 교점 하나는 가지고 그 상태에서 기울기가 같으면 자연스럽게 일치가 되겠죠. 무슨 말인지는 실제 직선, 원점을 지나는 두 직선을 그려본 다음에 그 두 직선의 기울기가 같도록 움직여 보세요. 그러면은 자연스럽게 일치한다는 결과가 나올 것입니다. 다음 4번.
A보다 크지 않은 최대의 정수를 가우스가 나왔네요. 가우스 A로 나타낼 때, 자, 요것을 동시에 만족하는 xy 대하여 가우스 x 플러스 y의 값을 구하여라. 자, 여기서 y는 우리는 2 가우스 x 플러스 3인데, 자, 그 다음에 나오는 두 번째 식에서 y는 3 가우스 x 마이너스 2 플러스 5에서 가우스 성질에 의하여 우리는 이거를 이렇게 바꿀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떤 성질이냐면은 가우스 x 플러스 n는 가우스 x 플러스 n이 된다는 거예요. 이때 n은 정수가 되고요. 쉽게 말해서 정수를 더하거나 빼는 거는 가우스 밖으로 자연스럽게 빼낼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마이너스 2니까 마이너스 2를 가우스 밖으로 빼낸 겁니다. 그런데 이제 이것과 요식과 요식이 같아야 하니까 우리는 가우스 x를 구할 수 있고, 여기서 이제 가우스 x 값이 나옵니다. 가우스 x 값이 나옵니다. 이게 4가 나올 거예요. 그래서 이걸 이용하여 y를 구할 수 있고, 그러니까 y의 정확하게 말하자면 y의 범위, y를 구할 수 있겠죠. 근데 중요한 건 뭐냐? 가우스 x가 이렇게 나올 때 그러면은 가우스 x 플러스 y는 뭐가 되느냐? 그런데 잘 보면은 가우스가 어차피 정수이기 때문에 2도 정수고 3도 정수, 정수끼리 곱한 다음에 정수를 더하면은 y도 정수가 됩니다. Y가 정수가 돼요. 그러니까 이거는 이렇게 생각할 수 있죠. 가우스 x 플러스 y. 왜? 정수는 가우스 밖으로 빼낼 수 있다고 했으니까. 그래서 답이 쉽게 구해진다라는 거예요. 문제가 어렵지 않습니다. 요 성질 정도만 잘 알고 있으면은 쉽게 풀 수 있는 문제입니다. 자, 그 다음에 5번 소금물 농도 문제입니다. 소금물 농도 문제가 나올 때는 세 가지 정보, 농도, 소금물의 양, 소금의 양, 이 세 가지를 항상 체크하면서 문제를 풀면 되겠습니다. 즉 A 용기에 만약에, 자, 실제로 여기를 잘 문제를 읽어보면은 C 용기에 있는 소금물을 A 용기와 B 용기에 남김없이 나눠 보는데 이게 공평하게 나눈 건지를 몰라요. 그래서 A 용기에는, 자, A에는 플러스 X 리터를 했다고 생각하고, 그럼 B에는 플러스 1 마이너스 X 리터를 했겠죠. 왜냐면은 둘이 합쳐서 어쨌든 1이어야 되니까. 이 상태에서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A는 현재, 자, 농도가 15%이고 B도 역시 15%입니다. 모두 15%가 됐다고 하니까요. 소금물의 양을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소금물의 양을 보니까 처음에 A에는 3리터가 있었으므로 여기는 3 플러스 X가 될 것이고 여기는 3 마이너스 X가 될 것입니다. 단위는 리터고요. 자, 그러면은 소금의 양을 이제 계산을 해봐야겠죠. 자, 소금의 양 같은 경우는 소금물의 양에다가 농도를 100분위로 고쳐가지고 분수로 고쳐가지고 곱해주면 되겠죠. 15. 여기 또 똑같이 3-x 곱하기 100분의 15입니다. 그런데 이거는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어요. 처음에 A에 있던 소금의 양에다가 더하기 C에서 받은 소금의 양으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또한 여기도 처음에 B가 가지고 있던 소금의 양 더하기 C에서 받은 소금물 안에 있는 소금의 양으로 구할 수 있겠죠. 곱하기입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각각 C에서 받은 소금의 양이라는 거예요. 아니, 소금물의 안에 있는 소금의 양이라는 거죠. 그래서 여기를 1번식, 여기를 2번식이라고 한 다음에 둘을 연립방정식으로 풀면 되겠습니다. 근데 1과 2를 어떻게 하면 좋냐면은 이거를 더해요. 이걸 더해보면 됩니다. 이때 더했을 때 무슨 일이 일어나면은 XP가 소거가 돼서 문제를 좀 더 수월하게 풀 수 있습니다. 아시겠죠? 소금물 농도 문제 간만에 나왔는데, 자, 농도, 소금물의 양, 소금의 양 이거 세 개를 반드시 체크한다는 거 잊지 마셔야 합니다. 반드시 기억하고 있어야 돼요.